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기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흉은 폐에 구멍이 나면서 공기가 새어나와 숨쉬기 힘들어지는 병인데요. 특히 키 크고 마른 젊은 남성에게 잘 생기지만 폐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도 흔히 발생합니다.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 숨쉬기 힘듦, 마른 기침, 입술이 파래지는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작은 기흉은 안정을 취하면 자연히 좋아지기도 하지만 심하면 바늘이나 관을 넣어 공기를 빼야 하고 재발이 잦으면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회복을 돕는 음식으로는 오렌지 같은 비타민C 과일, 연어 고등어 같은 오메가3 생선, 녹색 채소, 견과류가 좋습니다. 반대로 기름진 음식, 가공육, 술은 피하셔야 합니다. 기흉은 재발이 흔하기 때문에 금연, 무리하지 않는 생활, 정기적인 폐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시니어 여러분, 평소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이 중요하며 위와 같은 이상 증상이 생기면 지체 없이 의사에게 진료받으시기 바랍니다.